1. 불교의 전환점 반야바라밀다와 금강경의 출현. 불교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초기 설법에서 시작되어 수백 년에 걸쳐 다양한 방향으로 전개되어 왔습니다. 초기 불교에서는 팔정도, 사성제, 열반 같은 구체적인 수행법과 계율 중심의 삶을 강조하였지만 기원 후 1세기 무렵 인도 북부에서는 보다 포괄적이고 심오한 철학적 사유를 담은 대승불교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대승의 흐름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경전군이 바로 반야바라밀다 경전들입니다. 반야는 지혜, 바라밀다는 저 언덕에 이른다, 즉 깨달음에 이르는 최고의 지혜를 뜻하는 말입니다. 금강경은 이 반야경전군 가운데 가장 응축적이며 시적이고 수행적인 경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반야심경과 금강경은 한 줄기의 빛이 서로 다른 리듬으로 흘러가는 두 흐름입니다. 심경이 극도로 응축된 깨달음의 정수라면 금강경은 직선적인 설법 안에 반복과 해체의 리듬이 깃든 수행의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2. 금강경의 이름 왜 금강인가요? 금강은 가장 단단한 물질인 다이아몬드를 뜻합니다. 한자로는 금은 부서지지 않고 강은 꺾이지 않는다고 풀이합니다. 금강경이 이 이름을 갖게 된 이유는 모든 집착을 끊고 번뇌를 부수는 지혜의 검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금강처럼 굳건한 지혜로 모든 상을 끊고 모든 나의 집착을 무너뜨리십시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적 설명이 아니라 수행자가 무상의 경지, 즉 형상에 머물지 않는 인식과 무아의 실천을 통해 살아가야 함을 뜻합니다. 3. 반야경전군 속에서 금강경의 위치. 반야경전군은 다양한 길이와 형식의 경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대반야경은 무려 600권에 이르고 그 요약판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반야심경 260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 요약 경전이 바로 금강반야바라밀경, 줄여서 금강경입니다. 금강경은 반야 사상의 핵심인 모든 존재는 공하다는 가르침과 형상에 머물지 않는 보시, 그리고 가장 유명한 구절인 응무소주 이생기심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변주합니다. 이는 단순히 암송하거나 철학적으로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진짜 수행자로서의 삶을 실천하도록 이끌어주는 리듬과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 수행경이면서 철학경인 금강경. 불교 경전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철학적 논리적 분석이 중심인 이론 경전, 다른 하나는 실제 수행의 길을 제시하는 실천 경전입니다. 그런데 금강경은 이 둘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철학적 깊이가 있음에도 딱딱한 논증 구조를 따르지 않고 수행자에게 반복을 통한 체험과 내면적 각성을 유도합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상무상 즉시무상. 이처럼 금강경은 이론이 아닌 리듬, 사유가 아닌 통찰, 논증이 아닌 체험으로 진리에 이르도록 이끕니다. 실제로 금강경을 통해 깨달음을 얻은 수행자들이 역사 속 선불교의 큰 스승들 가운데 유독 많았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해줍니다. 5. 용수와 중론의 영향. 금강경의 철학적 배경에는 불교 철학의 거대한 전환을 이끈 인물, 바로 용수 대사의 사상이 깊게 깔려 있습니다. 용수는 중론이라는 대작을 통해 세상 모든 존재가 자성을 갖고 있지 않다, 즉 무자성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인연소생법아설즉시공. 인연으로 생겨난 모든 법은 내가 곧 공이라 말하노라. 이는 존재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인연으로 생겼다가 인연이 다하면 사라지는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금강경은 이러한 사상을 직관적 언어로 압축하며 전합니다. 용수는 논리로 증명하고 금강경은 수행자의 언어로 응축하여 선포합니다. 이 둘은 마치 철학자가 만든 강철 구조 위에 수행자가 비단을 입힌 듯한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